이 본문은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를 말합니다. 이 선생 곧 가르치는 자에 대한 경고입니다. 이 문맥의 의미는 가르치기만 하고 가르친 대로 살지 않는 선생에 대해 경고하는 겁니다. 본문 위와 연결시키면 행함이 없는 믿음, 실천이 없는 가르침에 대한 경고이에요. 유대 사회에서 선생, teacher, 가르치는 자는 랍비입니다. 요한복음 1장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선생을 랍비로 적용하면요, 그 랍비가 하는 일이 가르치는 겁니다. 그럼 랍비는 뭘 가르치느냐? 율법, 토라를 가르칩니다. 토라, Torah는 영어 단어가 돼서 영어 성경의 사전에 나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5권을 율법, 토라라고 불러요. 토라의 문자적 뜻은 teaching, 가르침입니다. 곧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하고 섬기고 절기를 이렇게 지키고 제사를 이렇게 지키고 등의 가르침이 율법이에요. 그 율법을 가르치는 자가 랍비입니다. 그래서 유대사회에서 랍비는 존경받는 위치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사람의 꿈의 환상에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 랍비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teaching, 가르침 율법을 가르칩니다. 확대 적용하면 하나님을 대신하는 위치, 자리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부모이에요. 어린 자녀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나를 돌보고 먹이고 입히고 언어를 가르쳐주고 교양, 문화, 예절을 가르치고 신앙을 전수하고 하나님을 알게 해주는 첫 번째 자녀에 대한 선생은 부모입니다. 어릴수록 부모의 역할이 절대적이죠. 곧 갓난아기는 부모가 돌보지 않으면 생존이 안 됩니다. 곧 하나님이 갓난아기를 하나님을 대신해서 누구에게 맡기셨느냐? 부모에게 맡기셨습니다. 하나님 사랑은 엄마 사랑이라는 유년부 고백이 있습니다. 곧 어릴수록 하나님을 대신해서 나를 사랑하고 돌보는 자는 부모이에요. 둘째로 하나님을 대신하는 자리는 왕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있습니다. 세상과 다른 점은 세상 왕은 자기 판단, 자기 기준으로 백성을 다스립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왕은 율법으로 다스리는 왕이에요. 입헌 군주제와 같습니다. 세상 왕은 그렇지 않죠.
아라비아 반도 왼쪽에 수에즈만이 있습니다. 성경의 단어로 하면 홍해이에요. 거의 매일 요새 뉴스에 나옵니다. 수에즈만에서 나오는 유조선이든 화물선이든 예멘 반군이 나포하고 납치하고 미사일 쏘고, 또 미국은 지난주에 그 예멘 반군 군사기지를 공격을 했습니다. 아라비아 반도 오른쪽에는 페르시아만이 있습니다. 페르시아만에는 오만이란 나라가 있습니다. 예멘과 붙어있는 나라이에요. 페르시아만도 유조선, 화물선 많이 거쳐가는 지역입니다. 그럼 오만도 예멘처럼 그러니까 유조선, 화물선 나포하고 공격할 수 있지만 오만은 안 그럽니다. 그 오만은 친미국가로 미군 기지가 오만에 있어요. 곧 예멘과 오만이 바로 붙어있는 나라인데, 아라비아 반도 맨 밑에 나라인데 예멘은 반미국가고 오만은 친미국가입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예멘은 선거도 하고 정당도 있기는 합니다. 오만은 절대왕정이에요. 민주주의 흉내라도 내는 예멘은 또 반미국가고 민주주의 안 하는 오만은 또 친미국가입니다. 흔히 북한 김정은을 절대왕국 같다고 말합니다. 예, 맞습니다. 그런데 북한은 형식적으로라도 정당은 있습니다. 노동당이 있고 사회민주당이 있고 형식적으로는 다당제 국가이에요. 반면에 오만은 아예 정당 자체가 없습니다. 그 말은 국회의원도 없다는 거죠. 국민의 대표 자체가 없습니다. 지금도 오만의 왕은 절대 권력을 가지고 절대 권력을 행사합니다. 세상 왕의 예를 드는 거예요. 성경의 왕은 그런 왕이 아닙니다. 오만과 같은 왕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는 자입니다. 다스리는 기준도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에요. 아라비아 반도 끝에 두 나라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 성경에 나오는 땅입니다. 모세가 1인 출애굽을 해서 미디안 광야를 삽니다. 아라비아 반도이에요. 요셉을 이집트의 노예로 팔았던 자들을 미디안 상인이라고 말합니다. 아라비아 반도에서 이집트까지 오가는 상단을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빛과 음성으로 만나고 아라비아 광야에 3년을 삽니다. 아라비아 반도의 어느 지점입니다. 선교적 관점으로 보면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해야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땅에 지금 교회가 있는가? 에베소로 하면 우리가 에베소서를 읽고 어제 그제 강조한 대로 하나님의 예정을 배우게 됩니다. 또 많은 은혜를 받게 돼요.
그러면 거기 멈추는 게 아니라 지금 에베소에 교회가 있는가를 물어봐야 됩니다. 성경시대 교회가 있던 지역에 지금도 있는가를 묻는 거예요. 갈라디아서를 읽고 성령의 열매 귀하다, 감사하다 여기고 은혜를 받는다면 지금 갈라디아에 교회가 있는가를 물어봐야 됩니다. 갈라디아의 교회 지금은 없습니다. 선교의 사명이 생기는 거죠. 셋째로 하나님을 대신하는 위치에 있는 존재가 유대교에서 랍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랍비는 유대 사회에서 존경을 받습니다. 미국도 비슷합니다. 미국에 온 Jewish들이 주로 장남을 또는 똑똑한 아들을 랍비로 만들었어요. 장남 랍비 시킵니다. 둘째, 셋째에게 물어요. 너 피 보는 거 무섭냐? 물어봤을 때 안 무서워요. 그럼 너는 의사하고 피 보는 거 싫어요. 그러면 너 변호사 해라. Jewish들 그렇게 랍비, 의사, 변호사 많이 만들었습니다. 탈무드를 보면 부모와 랍비가 물에 빠져 있을 때 누구를 구해야 되느냐? 이 질문의 답은 랍비를 구하라입니다. 그만큼 존경받는 위치에 있습니다. 예수님도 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 회칠한 무덤, 자기도 천국 못 가고 남도 못 가게 가로막는 자, 소경, 강도로 세게 정죄하십니다. 그러나 랍비를 향해서 정죄하신 적은 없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랍비라 부릅니다. 그때 예수님이 부르지 말라고 그렇게 안 하십니다. 성경 여러 곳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랍비라 불러요. 그렇게 가르치는 자가 선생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아예 선생이 되지 말라가 아니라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 너도 나도 다 선생이 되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유는 선생된 자가 더 큰 심판을 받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강조점은 가르치기만 하고 본인은 그 가르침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본문 아래 이어지는 문맥으로 하면 말만 하고 지키지를 않는 자들입니다. 로마서 2장도 같은 차원을 말합니다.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을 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그러니까 제대로 잘 가르치는 선생은 괜찮습니다. 근데 가르친 대로 살지 않는 선생에 대한 경고이에요. 확대 적용하면 이 시대에 가르치는 자 선생으로 문제 많은 선생은 로마 교황입니다. 교황은 영향력 있는 인물입니다. 한국이든 미국이든 교황이 방문하면 대통령이 직접 나가야 됩니다. 14억 천주교인의 지도자이에요.
천주교인들은 교황을 빠빠, 파더, 아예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교황이 가르칩니다. 2014년 외계인에게도 세례를 주겠다. 2015년 유대인은 예수 안 믿어도 천국 갈 수 있다. 한 달 전 작년 12월 천주교 신부들은 동성애 커플을 축복할 수 있다. 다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500년 전에 면죄부, 종이 증서를 사서 죄사함을 받는다. 잘못 가르쳐서 종교개혁을 일어나게 했다면 지금도 잘못 가르쳐요. 먼저 외계인입니다. 외계인은 없습니다. 외계인이 있다면 외계인도 피조물이죠. 피조물이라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 안 하셨는데 외계 생명체가 따로 있다. 말이 안 되죠. 또 외계인이 피조물이라면 사람처럼 지성, 이성, 감정, 의지가 있다면 그 외계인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를 짓겠죠. 그러면 예수님이 외계인의 모습으로 성육신하셔서 외계인 아기로 태어나서 십자가 지셔야 되는데 말이 안 됩니다. 곧 외계인은 없는데 교황청이 외계인이 있는 것처럼 우리 천주교는 폐쇄적이지 않다, 시대에 열려 있다, 이런 것을 외계인 부정하지 않는다를 가르칩니다. 유대인은 예수 안 믿어도 구원받는다도 잘못된 가르침이에요. 이방인 전도의 사명을 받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먼저 유대인에게요, 다음에 헬라인에게로다. 전도한다면 나는 유대인 먼저 전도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이 이방인 지역에 가서 전도할 때 꼭 하는 게 유대인 회당을 먼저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거점으로도 삼고 도움도 삼고 또 유대인 전도도 해요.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지만 유대인 전도를 소홀하지 않습니다. 아굴라, 브리스길라, 디모데, 디도 다 이방인 지역에 타 지역에 사는 유대인들인데 바울을 만나 예수를 믿은 이방인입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시면서 모든 족속, every ethnic group에 가라 하십니다. 그런데 유대인은 빼고 가라 그러지 않으셔요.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이름은 오직 예수님입니다. 유대인도 예수 믿어야 구원받아요. 그래서 교황이 유대인은 예수 안 믿어도 구원받는다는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교황이 한 달 전에 천주교 사제들은 동성 커플을 축복할 수 있다 말했습니다. 물론 동성 커플 결혼식을 주례할 수는 없다 했습니다. 그러나 축복은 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시대 문화에 야합하는 거죠. 우리 천주교는 배타적이지 않아 개방적이야, 그런 거 강조하는 겁니다. 그게 타락이에요. 그게 변질입니다. 그게 죄입니다.
물론 개신교의 선생된 자들, 목사, 신학교 교수들도 잘못 가르치는 것 있습니다. 교회사 예를 들면 유럽과 미국에서 개신교회가 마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마녀를 찾아서 죽였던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세 종류입니다. 남자, 여자, 마녀. 그런데 마녀는 마귀 자식이에요. 그래서 교회의 사명은 그 마녀를 찾아서 죽이는 게 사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미국에 온 청교도들도, 우리가 신앙이 좋은 본으로 여기는 청교도들도 자기들끼리 커뮤니티 안에서 마녀를 찾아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Salem Witch Hunt, 그러니까 매사추세츠에 있는 세일럼 마녀 사냥 검색하면 200여 명의 사람들이 마녀로 몰려 죽습니다. 심지어 청교도 목사도 마녀로 몰려서 죽어요. 다 부족하고 모자란 사람들인 거죠. 부모로 하면 부모는 자녀에게 첫 번째 선생입니다. 언어를 가르치고 교양 예절 가르치고 하나님을 알려주고 로 우리 자녀가 만나는 인생 첫 번째 선생 가르치는 자는 부모입니다. 부모된 나는 온전한 인생이어서 자녀를 가르치냐? 그렇지 않죠. 우리도 다 부족한 부모입니다. 곧 부모든 목사든 직분자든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늘 부족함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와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자식 앞에 부모로 선다, 가르치는 자로 서는 겁니다. 하나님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좋은 본이 되고 좋은 가르침을 전하게 하소서 간구해야 됩니다. 곧 하나님 앞에 먼저 우리가 배우는 자로 서고 그 다음에 자식 앞에 사람 앞에 가르치는 자로 서는 겁니다. 그게 사명감당 옳게 하는 거예요. 곧 우리는 어떤 모양이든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본문으로 하면 선생의 위치에 서게 됩니다. 곧 직분으로서 또 라이센스로서의 선생이 아니어도 구역장이든 또 교회 직분자든 부모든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선생의 위치에 서게 돼요. 그 선생된 자는 배운 대로 가르친 대로 실천하라를 본문이 말합니다. 그렇게 가르친 대로 사는, 배운 대로 실천하는 좋은 선한 영향력이 있는 우리 모두 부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부모로서 자녀 앞에 선생으로 인생 첫 번째 가르치는 자로 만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사명 잘 보이게 하시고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세상에서 어떤 모습이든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자로 세워주셨사오니 그 사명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늘 먼저 하나님 앞에 잘 배우는 자 되게 하시고 배운 것을 실천하고 가르치는 것 또한 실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행함으로 증거되고 가르침이 실천으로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실천력 있는 성도들 새벽에 나왔습니다. 추위를 이기고 잠을 이기고 주의 전에 나와 하루를 시작하는 새벽 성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